오, 밑으로 떨어진다.
우와! 아! 엄마야.
난 아빠야.
<laughs>
어. 아.
와!
아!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뭐지? 사막인가?
어.
두 번째! 오! 저 요정을 구하러 가야 되나봐, 우리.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해볼 거예요.
게임을, 어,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아빠가, 아빠가 이번에는 말이에요, 루이지로 변신했어요.
자, 오늘은 루이지죠, 루이지.
전, 네.
루이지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사막의 코콘 유적. 자, 갑시다.
오, 신기한데요?
우후!
오, 저 뭐야? 오, 저 뭐야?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뭐야?
오, 네, 네.
우와! 우와, 어, 어, 뭐야? 우와!
자, 밟, 밟아서, 오, 모래사막이에요.
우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네. 우와, 고양이다! 냐옹!
비키세요.
네, 와, 무서워. 제 골발. 냐옹, 어, 너무 느리냐옹.
자, 갑시다. 빨리빨리 갑시다.
에이, 빨리빨리 갈 수가 없다요, 여기는.
자, 오늘도 요정을 구하러 가야 돼요. 요정.
네, 요정을 향해서! 난 이쪽으로, 아야, 아파.
오야.
무서워, 쟤.
우와!
어, 잠깐, 나.
날아오세요. 그렇죠. 날아온대.
<laughs> 무서워, 나 변신할래.
냥. 자, 유령아.
냐옹, 냐옹, 냐옹.
아, 유령이다. 오, 우와, 잘했어.
밟았당.
쟤 뭐에 떠 있는 거야? 어, 잘 밟았다. 잘 밟았다. <laughs> 어허!
<laughs> Jumping, jumping!
오, 오, 라임아 잘 밟는다. 우후!
Jumping, jumping! 오, 너무 재밌어.
야, 너 거기 떠서 뭐하니, 요정아.
미안, 요정아.
오, 깜짝이야.
우와. 나 너무 이상해.
냐옹.
잘했냐옹.
냐옹.
우와, 고양이다옹.
고양이 하나 모아놓.
나이스야옹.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 못 올라간다.
어, 아무것도 아닌가 봐.
어? 와, 떨어진다.
어, 내려가는 게 참 이상하다옹.
조심하세요. 그렇지.
어, 모래 박는 녀석이냐옹.
어!
우와, 떨어졌다옹. 와, 고양이는 안 돼.
야! 어! 어! 안 돼!
와! 안 돼.
오케이. 오!
오, 무서워.
왔어, 왔어. 자, 여기 깨주세요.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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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와, 나 무서워, 저, 저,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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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서워.
벌 네가 어떻게 해야지. 오케이, 잘했어요. 어.
아, 떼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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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됐다.
자, 아, 쟤 올라가서 쟤 때려서 뭐 좀 해주면 좋겠다. 어, 됐다.
아, 다행이다.
자, 이 친구 잡. 자, 친구야, 그렇지.
우와!
오, 내가 너 벌 줄 줄 알았어.
빨리 가자.
어, 고마워, 고마워.
오, 이거 뭐지?
오, 어, 가자, 가자, 가자. 오! 어, 잠깐만.
우와!
갑자기. 오!
우와!
오! 정신없어, 정신없어. 자, 저까지 뛰는 거죠?
우와!
가운데로 가서.
우와!
유후! 어, 뭐야.
같이 가!
빨리 와. 점프!
우와! 우와!
어, 아, 라임이가, 라임이가 점수를 많이 먹었네요.
우와! 예!
예! 첫 번째 미션은 클리어했고.
다음 어딜까요? 오!
어?
어?
쿠파다.
여기부터 가봅시다.
여기요?
네. 무서워 보이는 이곳. 그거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탁.
그림자 뒷골목이랍니다. 그림자 뒷골목.
음, 신기하게. 어? 진짜 그림자예요. 뭐지? 아하!
여기 있다는 얘기지.
아하!
오!
어? 이건 안 없어진 건가 봐요.
안 없어지네?
우와. <laughs> 우와, 좋겠다.
야, 빨리. 오, 뭐야?
나, 어, 뭐야.
불이 날라오고 있어. 얘네 깼어.
조심해! 우와!
야호! 재밌는데?
어, 나 무서워. 우와!
오!
무서워!
자, 이거 먹고. 라임아, 뭐하니?
같이 가!
아, 어, 여기 되게 뭔가 어두컴컴하고 그러네.
나도 고, 어?
오, 뭐야? 그림자 됐어.
그림자!
으아! <laughs> 그림자가 됐어.
우와, 무서워! 아, 나 던지지 마! 어잉?
<laughs>
아, 큰일 날 뻔했어. 우와! 아, 아, 올라갈 수가 없잖아.
와. 와, 그림자로 어떻게 이렇게 되지? 어, 그림자에서 나왔어.
후.
어, 되게 재밌다, 이거. 오. 아! 야, 눈이 막 보고 있어요, 지금.
어, 뭐야, 저거?
어, 뭐야?
어? 우와! 어? 어, 나도 들어가야 된다.
뭐지?
어, 들어갔어, 나도. 뭐야? 아, 이거 먹는 건가 봐. 어?
잠깐만.
오케이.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아!
나 그림자로 유유히 떠있다.
얘 되게 이, 아.
어, 어떡해.
사사사사사.
오케이, 잘했어. 왜 나를 놓고 가?
자, 놓고 갈 만하니까 놓고 가지.
우와.
안 돼!
<laughs>
어, 재밌다. 근데, 그치?
요정을 찾아라. 요정을 찾아라. 요정은 저기 있을 거예요, 아마도.
어허, 멀리 가야지, 멀리.
우선 저지, 저기, 응? 어, 저기, 저기로.
자,
쿠파. 어?
자, 쿠파.
뿅. 오, 오잉?
뭐야? 어, 어, 잠겼구나.
잠겨져 있었던 거였어요. 쿠파 때문에 잠겨 있었나 봐요.
터치 서랍 산맥.
이게 뭐야? 엄마야, 쟤 무서워. 에이, 이게 무서워. 아, 나 이런 거 좋아. 어? 왜?
이거 뭐냐?
깨구리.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저게 뭐야?
우와.
어, 뭐야?
특이한 애들이 되게 많아. 자, 일단 올라가야죠.
어? 이렇게? 아하!
아, 이 포인터들 있지?
떨어진다. 안 돼!
여기, 여기 뭐 동그란 거 나온 거.
음, 응.
그걸 맞춰놓고 딱 누르면 나와. 간다, 라임아. 아, 아빠가 이렇게 하고 네가, 네가 앞으로 가. 그렇지.
빨리.
어, 협동작전.
잘한다!
어, 됐다, 됐다.
빨리 내려와.
아하, 이렇게 한 거였어요. 어.
참 어렵네요.
자, 라임이랑, 어, 아빠가 같이 협동작전으로 올라왔어요.
네, 이거 진짜 어려워요.
역시 우리는 환상의 콤비.
콤비!
갈게요.
근데 저 올라와 볼게요.
그래요. 자, 나 따라 올라갈게요. 나이스!
오케이! 여기는 어디죠?
모르겠습니다. 어?
저 싸우는 법 몰라요.
그래요.
와! Oh my God. Oh my God. 조심하세요. 아, 빨리 내려와! 오, 큰일 날 뻔했어. 어?
와, 구름 봐.
저 구름이 뭐지?
모르겠어요.
저를 타야 할 것 같아요.
구름한테 가볼까요?
네.
구름아, 안녕.
어?
와우.
전에처럼 또 올라가나 봐요.
오, 위로 올라왔어.
Oh my God. 오, 내가
아, 쏘리. 아싸. 어허, 나 어디 갔어?
몰라요.
나 죽었나봐. 어, 나 어디 갔지? <laughs>
어, 내가 다 먹었네?
어, 잘했어요.
그니까요. 어?
나왔다, 나왔다.
어잉?
자, 글로 막 쏴.
오!
나이스.
와! 와!
오!
무서워! 아, 네, 진짜!
오케이, 나이스.
빨리 갑시다. 어, 이것도 그거는가 봐요.
자, 아빠가 해줄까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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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올라갑시다. 자, 자.
와!
아!
<laughs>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예! 근데 왜 갔어? 지금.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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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몰라, 몰라. <laughs> 어, 됐어요. 어, 겨우 왔어요. 그죠?
네.
아, 어렵다.
오, 네네네네.
자, 어렵지만 어쨌든 엄청 재밌습니다.
어, 진짜 어려웠어요.
자, 이번에는 어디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갈 수도 있죠?
음,
이쪽으로 갑시다. 우선.
여기요?
네, 한번 가봅시다. 미니 챌린지인가 봐요.
자, 미니 챌린지.
어, 뭐야. 무서워. 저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선물인가?
버섯집인데? 어, 자, 어떤 거, 어떤 거?
역시! 이거!
하나만.
우와! 냐옹. 난 야옹이 될 거야. 난 야옹이가 좋단 말이야. 어? 잠깐만. 나 왜 이거야? 나 왜 귀여워? 나 왜 귀여우냐고? 나 왜 마리오야? 나 왜 마리오야? 어?
바꾸면 되지.
이거부터 가봐요.
파도 미스터리 하우스. 오, 특이한데? 시작할 때 고를 수 있을걸?
그니까요.
나는 버섯돌이로.
버섯돌이. 오!
미스터리 하우스.
이곳은 미스터리 하우스. 각 방마다 한 개의 그린 스타가 있습니다. 최대한 획득하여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녀오세요.
네.
오, 다다다다. 오, 아자자자자자, 아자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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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자 무서워.
나 어디니?
아, 살려줘. 이거 뭐야?
먹고 싶다. 어, 고양이 됐다.
어.
귀여워.
<laughs> 오. 아자자 무서워, 아자자 무서워, 아자자 무서워, 아자자 무서워. 내가 먹을래. 어? 어, 신기하게 됐다.
어우, 나 버섯 먹었다.
엄마야, 아자자 무서워. 엄마야, 아자자 무서워.
어.
엄마야, 아자자 무서워. 엄마야, 아자자 무서워.
나이스. 버섯돌이. <laughs>
후후!
자, 다음은
다음은 이쪽이죠. 웬 아주 못생긴 쥐가 달리고 있네요.
그러게요.
아주 못생겼어요.
빙글빙글 회전 평원. 어.
진짜 쥐가 달리고 있네요. 쥐, 음, 음.
뭐야, 너 나 던진 거야 지금?
어? 어, 이거 뭐야? 내가 할래. 어, 잉, 뭐야? 야, 운동 중이야, 나는. 아야야,
완전 잘했어요. 여기 들어가야겠다. 후후. 후후.
나도 와! 어, 어.
가자! 내꺼 내꺼.
우와, 커진 거다. 근데 당신이 커졌지?
오케이.
올라갈래. 올라갈래, 와! 잘했어요. 와, 나 운동.
자, 여기까지 잘 왔고요. 라임이 어디 있어요?
나 여기 있어요. 운동 잘해.
그래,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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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후, 나 먼저 들어갈게. <laughs>
아이고, 힘들다. 오, 밑으로 떨어진다.
우와, 아! 엄마야.
자, 엄마야. 난 아빠야.
<laughs> 오, 이상한 고스톱치 같이 생긴 어, 쥐 같은 애가 지금 저기에서 달리고 있네요. 맞아요, 쟤예요.
아야!
<laughs>
나이스.
오케이. 아, 올라가기 힘들어.
자, 밑에 구멍으로 두더지 구멍같이 생긴 곳으로 지금 왔어요.
우와, 이거 다 눌러야 되나봐요.
아, 그런 거야? 우와, 이쁘다.
우와!
별, 별, 별 먹었어요.
됐어요.
자, 이제 또 가보자. 이쪽으로 가라는데, 라임아? 이쪽이요. 우후!
저 밑에 뭔가가 있어. 어, 별이다!
야야, 날 던지지 마세요.
별, 내가. 자, 내가. 아, 내가 하라 그랬잖아.
나도 먹고 싶거든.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너무 안 올라가죠.
호야, 들어갑시다. 역시 마리오는, 아, 슈퍼마리오야. 그치? 으쌰! 어, 라임이가, 어, 라임이가 더 높이 올라갔어.
내가 먼저.
자, 미션 클리어.
완료!
자, 오,
오! 쟤를 못 질러야 하는 건가 봐요. 근데 우리 둘이 고양이니까 좀 쉽겠죠?
밤토리.
밤토리.
야, 밤토라, 일로 와봐.
안녕, 밤토라. 우리랑 싸우자.
동행금지 점보.
전부밤. 아, 저 왜 이렇게 커?
뭐야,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커? 오케이, 그거 못 질러. 그린 사탕 내가! 와!
뭐야, 금방 깼잖아. 물음표가 있어요. 가서 물음표를 먹읍시다.
네.
아이고.
어, 미안.
아이고, 아이고. <laughs> 미안. 오, 저 거의 다 왔어, 이제.
우와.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네.
어.
오, 이거 솜사탕 같아요, 왠지.
오.
체리도 있어요.
더블 체리 고개.
체리?
저기는 어, 오!
우와, 체리다! 맛있는 체리!
뭐지?
오? 아, 내가 먹을 거였는데 두 마리가 있네요. 같이 할 수 있나 봐요.
신기하다.
<laughs> 신기해.
야, 난 두 마리다. 슈. 앙. 앙.
앙앙 아닐까요? 뭐야, 여긴?
모르겠습니다. 오! 군대다, 군대. 양! 양!
아, 무서워.
양!
이거 무서워.
아!
뭐야, 이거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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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아파, 아파, 아파. 무서워, 무서워.
아, 시끄러, 시끄러. <laughs>
<laughs> 아, 내가!
그렇지. 같이 눌러야 되는 거지.
내가 누르려고.
뿅. 어, 뭐야. <laughs> 나 어이.
<laughs>
어, 잠깐만. 저 밑에 뭐, 맛있는 거 많은데? 아, 저기요.
나 저거 먹을래. 나 저거. 내가, 내가. 됐다. 됐다.
야, 체리 먹어.
냐옹.
체리. 어, 나 저거 먹을.
나 몇 마리냐, 나. 가자! 왕인가봐. 오, 오! 됐어. 오케이. 자, 나의 야옹이들아.
어디 갔니?
얘들. 얘들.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laughs>
저기요. 저기요. 아, 혼자 깼어. 아, 진짜. 뭐가 야옹이야. 자, 성에 다가갔고요.
다 왔어요. 저, 저 사막 요정을 구해야겠어요.
Help!
어? 저거 하고 갈까요?
해야죠.
저기 아까 전에 초록색 뭔가가 있었는데.
자, 한번 돌려봅시다. 아, 이거. 자, 라임아, 하나, 둘. 나도 이거. 오케이.
난 이거, 이야!
하나, 둘, 야.
두 개 나왔다. 우와!
와, 돈 떨어졌다. <laughs> 와, 좋았어. 오케이.
자, 빨리 갑시다.
자, 노란색 요정을 구하러, 사막 요정 구하러 갑니다.
사막 요정이에요, 얘는. 네.
쿠파 군단의 킬러 전차.
오?
전차?
전차. 어? 저건가 봐요!
뭐야?
무시무시한데요?
무시무시합니다. 으아!
붕대다. 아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어허. 어, 불꽃이에요! 여기에서는 불꽃이 많이 필요한가 본데요? 전 고양이를 해야겠어요. 불꽃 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오케이.
저 좀 여기에서 멈추면 안 될까요?
내가 멈추는 게 아니라 뭐 가고 있어요. 이거 얘 가야 되나 봐요.
어, 정말요? 우와.
계속 앞으로 가는 거예요, 게임이.
으아, 너무 이상하잖아, 이거.
오케이. 좋았어.
우와! 고양이를 얼른 먹어요. 잘했어요. 조심하세요. 아, 가시다! 야!
오케이.
우와, 무서워.
자, 무섭지만 어쨌든 갑니다.
우와, 무서워. 야! 아, 저 이상해.
오.
저 왔어요.
오!
들어가세요.
오! 야, 위험한, 어.
완전 위험, 위험천만해요. 뭐죠? 어?
<laughs> 뭐냐, 너?
<laughs> 뭐야! 우리 그것도 없다고! 어잉? 아, 밟으면 되는구나.
또 점프해서 피해.
와! 아! 너무 어려워! 난 점프도 잘 안 된다고!
점프해서 피해. 왕이.
퍽!
자, 점프해서 피해.
<laughs> 응.
점프해서 또 피하고, 오우, 와, 오!
오! 변신술을 할 수가 있어.
오, 대단한데?
그래도 엄청 잘 보인다. <laughs> 미안하지만 너무 잘 보인단다.
오야! 오케이.
<laughs> 돌리자마자.
자, 무조건 삼, 세 번이지? 그렇지.
얘는, 얘는 쿠파 동생인가봐.
그럼 쿠퐁?
<laughs> 쿠퐁.
쿠퐁. 잘 가라, 쿠퐁.
어?
오, 요정.
아! 쿠파, 쿠파 동생이 그냥, 어, 해줬나봐. 쿠피, 쿠피? 쿠파 동생이. 이야! 우와! 나 나는 기능 있었지? 맞다.
와, 귀여워. 예, 쿠퍼 동생.
소망요정. 예!
예.
후후!
자,
잘했어.
자,
오! 지워줄라나 봐.
그래. 자, 다리를 놔줘.
이야! 다다단!
오케이. 자, 다음은 어딘지 한번 구경하고, 자, 오늘은, 네, 마무리합시다.
끝내도록 할게요. 빨리 들어갑시다.
쇼, 가보자.
와! 우와! 와, 정말 신기한 나라예요.
와, 보라색.
얘는 얼음 종주인가 봐요.
보라색 아이가. 자, 이렇게 오늘은
네, 오늘은 이렇게 쓰리디 월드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